네. 아, 아.
박매야, 이거 무슨 소리인지 맞춰봐. 볼따구 아니야, 볼따구 아니야. 푸딩 아니야, 푸딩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팔 안쪽 비슷해, 비슷해. 헉, 겨드랑이 정답! 에. 겨드랑이 왜 쳐? 여기 주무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치고 싶었어. 여기 겨드랑이 이쪽에 노폐물이 쌓이는 구간이래요. 림프관, 그치? 그래서 여기를 주물러주면 좋다고 하더라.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할 때 자주자주 주물러주면 좋아요. 스멜? 야! 안 나, 냄새! 안 난다고! 짭조름! <laughs> 안 난다고! 아, 근데 그거 약간 특정 호르몬이 거기 냄새나게 하는 거 아니야? 나 옛날에 친오빠가 겨드랑이에서 암내가 진짜 심하게 났었거든? 근데 나는 냄새가 안 나. 그 오빠가 맨날 나한테 겨드랑이 공격을 했었어. 그래서 나는 안 나는데 난 반격을 할 수가 없잖아, 그러면. 그래가지고 되게 억울했던 기억이 있거든. 서양인 유전자가 많으면 난다던데. 그래? 나는 많이 안 나는데? 나 안 나.
팡메드 거 레니가 맡아봐도 돼?
거긴 약점인데.
네. 아, 아.
<laughs> 털 씹힐 텐데. 헉, 내 겨드랑이 생각했네. 나는 겨드랑이 털이 없거든. 털 어때요? 사각사각하네. 야, 씨, 야, 밥 비벼 먹어도 되겠다, 야. <laughs>